어, 먹어.
깜빡인 줄 알고 앉아서.
먹어, 먹어, 먹어.
응, 동영상
동영상? 어. 동영상은 누나가?
찍어줘. 응.
아니, 찬이가 이렇게 해서 드는 거야. 자, 찍어, 찍어. 이렇게 들고 찍어.
뭐야?
준이하고. 누르면 안 돼, 누르면 안 돼. 알지? 누르면 말고. 끝. 이제 그만하고 싶으면 누나한테 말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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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응.
준이 먹어.
응.
응.
뽀로로?
응. 어, 뽀로로.
나도 뽀로로. 준이.
노래 불러봐.
아우. 이거 무조건 먹는다. 걔 가만히 있어야 돼?
어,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. 가만히 있어야 돼.
또 나와.
어이씨. 어? 또 나와?
또 나.
준이야, 또 보고 싶으면 이거 누르면 돼. 이렇게.
미.
됐다. 기다려. 됐다. 이렇게.
누나.
어?
나 누나 하고 있어. 안 돼. 나 하고 있는 거야?
어, 너 하고 있는 거야. 오케이.
응.
아니, 아니. 짜자잔. 됐어? 다 찍었어?
어. 나 할 거봐. 나 다 찍었어. 누나 이거 안 먹어?
어, 안 먹어, 누나.
이거 가루 때문에?
아니, 누나 원래 안 먹어.
누나 나 이거 먹어도 돼?
어, 먹어?
예.
어, 그거 건들지 마. 응.
야. 목말라서 야, 밖에 있어. 아, 엄마도 많은데. 야, 우리
맛있다.
목말라. 목말라.
난.